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삼 년 된 삼십 대 주부입니다. 분수도 모르는 신우와 그런 신우를 감싸고 도는 남편과 시부모님 때문에 결국 이혼했습니다. 제 직업은 결혼식 사진 촬영을 전문으로 하는 사진작가입니다. 남편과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고요. 평일보다는 주말이 바쁜 제 입장에선 연애를 하는 게 쉬운 편은 아니어서 솔직히 말하면 거의 포기 상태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제 일정에 맞춰서 만나려고 노력하는 남편의 태도에 제 마음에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성격이 둥글둥글하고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는 마음이 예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남자와 결혼하면 평생 행복하겠다는 확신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이 확실시되기 전까지는 남편의 부모님이나 가족을 만난 적이 없습니다. 거창한 이유는 아니었지만 괜히 만나서 정들었는데 헤어지기라도 하면 가슴 아프잖아요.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서야 처음 뵈러 가게 되었어요. 남자친구 부모님은 은퇴 후 연금으로 생활을 하고 계셨습니다. 재산이 많은 편은 아니라고 했어요. 소위 모범생이었던 남편은 부모님 속 한번 썩이지 않고 대학 졸업 후 직장에 취직하는 정도를 거왔지만 문제는 신우였습니다. 십 대 시절 불량 학생들과 어울리던 신우는 커서도 정신을 못 차렸다고 한 번은 남편이 이야기를 해준 적이 있어요. 평소라면 가족이든 남이든 다른 사람에 관한 이야기를 잘하지 않는 남편이 있지만 그날은 취기가 올라서 말실수를 하듯 털어놓은 것이었지요. 며칠 뒤 그때 이야기가 뭐냐고 제가 묻자 남편은 아차 싶은 눈치였지만 결국 자세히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신우는 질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기를 반복했고 그러다 보니 성적도 하루가 다르게 떨어지더래요. 결국 신우가 갈 수 있는 대학은 어디 산골에 있는 지방대나 가면 모를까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나마도 시부모님은 학비를 내줄 테니 어느 학교라도 가라고 하셨지만 신우는 서울을 떠나서 살기 싫다며 안 간다고 했다더군요. 그리고선 여러 가지 직업을 전전했답니다. 네일아트를 해보고 싶대서 몇백을 들여 가르쳤더니 갑자기 미용을 하겠다고 하고 그렇게 또 까먹은 돈이 상당했다고 해요. 어느 날 갑자기 옷장사를 하겠다며 시부모님이 사는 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 세를 얻어 옷을 팔다 그나마도 육 개월 만에 때려쳤고요. 지금은 카페를 차려달라며 어지간히 시부모님을 들들 볶는 상태라고 했어요. 자기 여동생인데도 신랄하게 까는 남편의 모습을 보니 본인도 어지간히 이 상황이 갑갑하고 짜증나나 보다 싶더라고요. 아무튼 상황이 그렇다 보니 시부모님께서 여유가 있을 리가 만무했지요. 그나마 시아버지가 오랫동안 공기관에서 근무하신 덕분에 적지 않은 연금이 나오고는 있었지만요. 눈치를 보아하니 신우가 그마저도 탐을 내는 것 같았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결혼 전 시댁에 대해 느낀 바였어요.
시댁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고 철딱서니 없는 신우가 하나 있다는 게 마음에 걸리긴 했지만 남편 자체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결혼이 단 두 사람의 만남이 아니라 두 집안의 만남이라는 말도 알았지만 신우 하나가 그토록 큰 치명타가 돼서 돌아올 줄은 그때는 알 길이 없었지요. 그저 남편이랑 저랑 서로 사랑하고 열심히 살면 모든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한 순진한 제가 잘못이었을까요? 나이 서른이 넘어서 결혼하는데 양가 어른들에게 손을 벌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아놓은 돈 오천과 남편이 모아놓은 돈 삼천으로 어떻게든 해결해보려고 했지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한참 집값이 천정부지로 오를 때기도 했고 그렇다고 대출을 받자니 시작부터 빚을 낸다는 게 내키지 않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잠 못 이루며 속앓이하던 딸의 상황을 알아차리신 친정부모님은 마침 당신들이 세를 준 아파트에 세입자가 사정이 생겨 나간다고 했다며 일단 거기라도 들어와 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당장이라도 전화로 전하고 싶었지만 어차피 다음날 만나서 데이트를 하기로 되어 있었고 안도하고 기뻐하는 남편의 모습을 직접 제 눈으로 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기 때문에 꼭 참고 하루를 기다렸습니다. 당연히 예상했던 대로 남편은 미안하고 고맙다며 어쩔 줄 몰라 하며 기뻐했어요. 이제 정말 걱정할 건 하나도 없겠다라며 결혼 준비에 박차를 가했지요. 저는 남편에게 집을 친정부모님께서 해결해 주신 만큼 혼수는 남편이 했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허례허식인 예단과 예물은 생략하자고도 했고요. 둘이 가진 게 없어서 저희 부모님께 도움을 받은 마당에 남들 하는 걸 다 챙기는 건 사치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시댁에서도 당연히 이런 제 의견에 동의하실 거라 생각했고요. 하지만 사람 마음이 다 제 마음 같은 건 아니더군요. 이미 어느 정도 남편과 제 사이에서 이야기가 오간 상황이었기에 저는 상견례는 단순한 절차 정도로 여겼습니다. 결혼식 전에 양가가 모여 맛있게 식사 한 끼 같이 하는 자리 정도로 가볍게 여긴 제 잘못이었을까요? 시댁과 저희 집 중간에 위치한 한정식 집에 양가가 모였습니다. 처음 한동안은 분위기가 좋았어요. 그런데 혼수와 예단 문제가 나오면서 조금씩 삐그덕 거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이 먼저 혼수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그러자 시부모님께서는 요즘에는 가전제품 딸린 집들도 많은데 기왕이면 그런 집을 해주시지 그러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시어머니의 예상치 못한 말씀에 저희 친정 부모님도 당황하신 눈치였어요. 그 상황을 알고 그러시는 건지 모르고 그러시는 건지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그냥 그 오래된 아파트는 남한테 세를 주시고 그 전세금 받은 걸로 아이들 작은 오피스텔이나 하나 사주시면 어떠냐고요. 그러면 뭐 따로 가전제품 같은 거 안 사도 되고 좋지 않냐고요. 듣다 못한 친정어머니가 그럼 그 세입자 나갈 때는 아이들 오피스텔이라도 팔아서 전세금을 줘야 하냐고 웃으며 물으셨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애들 사는 집을 팔면 애들은 어디 가서 사냐고 되물으셨는데 듣고 있는 제가 다 어이가 없더라고요. 남편도 저랑 같은 생각이었는지 시어머니를 말리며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냐고 그만하라고 한마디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궁시렁거리시며 잘난 네가 다 알아서 하라고 남편에게 한마디 하셨고요. 제가 생각한 상견례하고는 분위기가 많이 달랐습니다. 시아버지는 원래도 말수가 많은 편은 아니시거든요. 그래서 그날도 그냥 허허 웃고만 계시고 아니면 저희 아버지랑 가볍게 다른 주제로 대화만 몇 마디 나누시는데 그치셨습니다. 시어머니가 하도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신 덕분에 과묵하신 시아버지가 좋아지는 신기한 경험을 다 해봤네요. 결국 처음에 남편과 제가 정한 대로 남편이 혼수를 해오고 예단과 예물을 생략하는 조건으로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남의 결혼식만 찍어주다가 제가 찍히는 입장이 되니까 그것도 색다르던걸요. 그리고 한 일 년 넘게 저희 참 잘 살았습니다. 크고 작은 다툼도 없었고 가끔 시어머니가 남들 다 받는 금팔찌 하나 며느리한테 못 받았다며 저에게 심술을 부리긴 하셨지만 그 정도는 다른 분들 시집살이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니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업계에서는 사진작가로 점점 유명해졌고 결혼식 사진뿐만 아니라 행사나 연예인 사진까지 촬영하는 등 커리어도 넓어지는 시기였어요. 덕분에 돈도 점점 많이 벌려서 한 달에 천만 원도 거뜬히 넘기는 날이 많아지기 시작했지요. 그렇지만 제대로 된 명품백 하나 사본 적이 없습니다. 그저 하루빨리 돈을 모아서 제대로 된 우리 집을 갖게 되는 게 제 가장 큰 목표였으니까요. 그런데 하루는 시어머니께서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용건 없이 연락하실 분이 아니기에 약간 긴장한 채로 전화를 받게 되었어요. 평소와는 달리 밝고 다정한 목소리에서 저는 오히려 불안을 느낄 정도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요새 일이 그렇게 잘 되냐며 운을 띄우셨어요. 결국 돈 이야기를 하려고 전화를 거셨더라고요. 신우가 꽃집을 차리고 싶어 하는데 혹시 좀 보태줄 수 있겠냐 그러시길래 안 된다고 딱 잘라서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직업상 대출도 안 나오고 당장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큰 돈을 쓸 수 있는 상황이 못 된다고요. 그제서야 평소의 목소리로 돌아온 시어머니께서 자린고비가 따로 없다며 한 번을 애교스럽게 내 어머님 하는 법이 없다고 싫은 소리를 하곤 전화를 끊으셨어요. 사실 이런 식의 전화는 한두 번이 아닙니다. 늘 돈 좀 달라, 뭐 사달라 연락을 해오시고요. 실제로 제가 해드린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도 지치지 않고 해오시는 시어머니가 때로는 귀엽게 느껴질 정도로 저도 내공이 단련된 상태였기 때문에 그날도 시어머니의 단순한 투정 정도만 생각했습니다. 당연히 이런 일로 이혼을 생각한 것도 아니고요.
제가 이혼을 결심하게 된 건 바로 신우 때문입니다. 단순히 제가 올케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무슨 이유가 있어서인지 신우는 늘 저에게 적대적이었어요. 처음 결혼 전 신우를 한두 번 정도 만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저에 대한 개인적인 것들을 물어왔습니다. 저는 대답할 수 있는 선에선 솔직히 말해주면서 언니로서 작은 조언 같은 걸 몇 개 한 적이 있어요. 정말 단순한 영어 공부 열심히 해라. 진짜 하고 싶은 게 뭔지 궁리해봐라 그런 것들요. 그런데 남편 말이 신우가 그 이후로 저를 너무 미워하고 불편해한다더군요. 솔직히 어이없고 이해는 안 되었지만 가는 사람 잡아서 뭐하나요. 저도 그렇게 신우랑 적당히 거리를 두고 살았기에 그동안 크게 미워할 일도 좋아할 일도 없었습니다. 따라서 그런 신우 때문에 제 결혼 생활이 파탄날 거라곤 짐작조차 하지 못했지요. 하루는 신우가 저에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결혼하고 정말 처음으로 신우한테 먼저 전화가 온 거였기 때문에 놀랍고 반가운 마음이 반반이었어요. 아가씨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신우가 한껏 자신만만한 목소리라고 할까요. 자기 결혼할 사람이 생겼는데 저에게 제일 먼저 말해주고 싶었답니다. 저는 제가 신우에게 그렇게 의미 있는 사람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기에 또 한 번 놀랍고 반가웠지요. 뭐 하는 사람이냐고 물으니 해외에서 살다가 얼마 전 국내 굴지의 대기업에 입사한 미남이라고 하더군요. 자기 입으로 남자친구를 그렇게 묘사하는 것조차 너무 귀엽던걸요. 어디서 살다 온 사람이냐고 물으니 또 마침 제가 대학 시절 유학하던 그 지역이더라고요. 세상이 이렇게 넓은데 이런 우연이 있나 싶어서 반가웠어요. 저는 신우에게 언제 한번 오빠랑 해서 넷이 밥이나 먹자고 했습니다. 사실 신우가 저를 싫어한다고 해서 거리를 둔 거지 저는 여동생도 언니도 없었기 때문에 여자 자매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고 늘 생각했었거든요. 이 기회를 통해 신우와 친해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했네요. 얼마 후 저와 남편, 신우와 신우 남자친구까지 넷이서 서울 시내에 있는 퓨전 레스토랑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전 좀 이상한 느낌을 받았어요. 아무래도 그 넓은 미국 땅에서 같은 지역이라니 생각할수록 신기하고 반갑더라고요. 제가 먼저 신우 남자친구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그 지역에 있어봤다면 충분히 알 법한 그런 것들이요. 어디 학교 샌드위치가 맛있지 않냐든가. 게다가 대화하다 보니 제가 교환학생으로 갔던 대학을 그 사람도 졸업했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반가운 마음에 학교 이야기를 몇 가지 물었는데 신우 남자친구가 시원하게 대답을 못하더라고요. 잘 모르겠다던가 기억이 잘 안 난다는 말로 두리뭉실 넘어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제 마음속에서 의심이 스멀스멀 피어오르더라고요.
저는 신우 남자친구에게 그런 걸 묻지 않고 대신 두 사람이 어떻게 만난 건지 뭐 그런 시시콜콜한 연애사를 들어주며 식사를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남편은 그렇게 신우가 싫다고 했으면서도 막상 여동생이 결혼할 남자라고 데리고 와서 그런지 기분이 좋은 눈치였어요. 집으로 돌아와 씻고 자려는데 신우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오늘 전부 다 감사한데 남자친구가 미국에서 있던 기억이 좋기만 한 건 아니라서 대답을 잘못했다며 미안하다고 전해달랬다고 하더군요. 또 그 말을 들으니 그럴 수도 있겠다. 내가 배려가 없었나 싶어서 미안한 마음이 살짝 들었네요. 그렇게 신우의 결혼식도 조금씩 준비가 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역시 문제는 돈이었어요. 저야 친정에서라도 도와줘서 결혼을 할 수 있었지만 문제는 시댁이 이번에도 신우를 도와줄 만큼 경제적 여건이 되질 않았지요. 남편을 통해 듣자 하니 신우가 울고불고 난리가 났더랍니다. 결혼만 하면 사모님 소리 들으며 살 수 있는데 이러다간 결혼도 못하게 생겼다며 어디서든 돈을 구해오라고 나이든 시부모님을 달달 볶는다고요. 하지만 직장도 없고 갚을 능력도 안 되는 시부모님께 대출을 받아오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였지요. 그래서인지 다시 온 가족의 기대가 저를 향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당연히 저는 안 된다고 버티는 상황이었고요. 저는 신우에게 일단 그쪽 부모님을 만나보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러자 신우 말이 자기 남자친구와 어머니는 너무 바쁘신 분이래요. 얼마 전에도 외국에 볼 일이 있다며 나가셨다며 상견례도 못하실 것 같다고 하셨답니다. 일단 신우 돈으로 결혼 준비하고 날짜랑 다 잡으면 결혼식 당일날에는 들어오기로 하셨다나요. 솔직히 딱 들어도 말이 안 되는데 어찌된 영문인지 신우뿐만 아니라 남편과 시부모님 모두 그럴 수도 있지 않냐는 식이었습니다. 말도 안 된다고 하는 저에게 찬물 끼얹지 말라더군요. 저도 머리 아픈 일에 끼어들어서 괜히 싫은 소리나 듣는 상황이 짜증나서 알아서들 하세요란 마음으로 내버려두고 제 본업에 열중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막말로 신우가 진짜 사모님 소리 들을 만한 집에 시집이라도 가면 축하하면 되는 거지 뭐 제가 형사도 아니고 들쑤시고 다닐 필요가 없잖아요. 그리고 얼마 후 남편이 하루는 저에게 정말 딱 천만 원만이라도 빌려주면 안 되냐고 묻더군요. 신우 때문이냐고 그러니까 그래도 여동생 시집 가는데 오빠로서 좀 보태주고 싶어서 그런답니다. 남편도 적게 버는 게 아닌데 돈 천만 원 때문에 저에게 부탁을 하는 게 쉽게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모아둔 돈을 다 어쨌냐고 물으니 얼버무렸고 추궁을 하니 실토를 하더군요. 신우 남자친구가 좋은 투자처가 있다며 자기 믿고 투자하라고 꼬셨다는 거예요. 마늘밭에 묻어둔 돈이다 생각하고 삼 년 뒤에 열어보면 대박이 나 있을 거라나요. 그럼 투자했다는 그 회사가 어디냐, 증거서류 같은 건 어딨냐고 물으니 그것도 다 자기가 관리해준다며 신우 남자친구가 가지고 있답니다. 어처구니가 없었고 저는 남편에게 일단 제가 생각 좀 해보겠다며 기다려달라고 했어요.
또 다시 제 마음속에서 신우 남자친구에 대한 의구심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어찌됐건 신우는 제 가족인데 에라 모르겠다라는 심정으로 내버려두기도 그렇더라고요. 결국 교환학생 시절 인연을 맺었던 몇몇 친구들에게 신우 남자친구의 사진과 이름을 보내주곤 혹시 알거나 들어본 적 있는지 물어봤어요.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 같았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시도라도 해본 거지요. 다행히 신우 남자친구를 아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두 다리를 건너서 알게 된 그 사람에게서 듣게 된 신우 남자친구는 정말 할 말을 잃게 할 만큼 악질적인 사람이었어요. 이미 결혼도 두 번이나 했었고 아이도 하나 있는 사람이더군요. 미국에서 불법 체류로 삼 년 정도 있다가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 추방당한 상황이었고요. 아주 파렴치한 사람으로 소문이 파다하다고 했습니다. 어쩌다 그런 남자에게 신우가 걸린 건지 한시라도 빨리 신우를 만나 정신 차리게 해야겠다는 생각뿐이었네요. 남편에게 부탁해 신우를 불러내 셋이서 카페에 모였습니다. 저는 제가 알아낸 사실을 신우와 남편에게 들려주었어요. 그런데 신우의 반응은 제 예상과는 너무 달랐습니다. 저더러 언니는 왜 무슨 자격으로 상대방 동의도 없이 뒷조사를 했냐면서 진짜 예전부터 잘난 척 해대는 거 정말 재수없었다는 거예요. 좋은 일 하려다가 뺨 맞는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신우에게 그동안 내가 혹시라도 선을 넘은 적이 있다면 미안하다. 하지만 나는 신우가 걱정이 돼서 그런 거라고 달랬습니다. 하지만 신우는 이미 들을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저더러 무식하게 남의 뒷조사나 한다며 수준 떨어진다더군요. 그런 광경을 보고 남편이라도 신우에게 따끔하게 한마디 했다면 제가 절대로 헤어지잔 소리는 안 했을 거예요. 하지만 남편이란 작자가 한다는 소리가 이번엔 제가 선을 넘었답니다. 둘 다 성인인데 뭘 그렇게 감나라 배나라 하냐고요. 그러면서 저더러 한다는 소리가 잔소리하지 말고 자기가 일전에 말한 천만 원은 언제 해줄 거냐고 묻더군요. 순간 저도 욱해서 나한테 돈 맡겨놨냐고 물으니까 남편이 코웃음을 치더니 치사하답니다. 그러면서 자기 여동생 시집 가는데 돈 해주기 싫으니까 아예 결혼을 파토를 내려는 심산이냐고 묻더군요. 제가 날 어떻게 보고 그런 소리를 할 수 있냐고 하니까 그러면 그냥 빌려달라는 돈이나 빌려주고 축하나 해주래요. 남편의 후한무치 아나무인에 저는 깨닫고 말았습니다. 앞으로 이런 남자와 평생을 살기엔 제 인생이 너무 아깝다는 걸요. 며칠 뒤 신우에게서 연락이 와서는 날짜를 불러주며 그때까진 자기 계좌에 돈 꼭 넣으랍니다. 그래야 식장 예약도 하고 그런다고요. 결국 저는 남편에게 연락해 갈라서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오히려 저더러 후회하지 말라면서 좋다고 하더군요. 나중에 알게 된 일이지만 이것도 신우 남자친구가 남편을 달래려고 수익이 났다며 얼마 돈을 쥐어줬나 봐요. 아무튼 남편은 자기는 아무것도 필요 없다며 제가 원하면 헤어져 준다더군요.
저는 진흙탕 싸움이 되진 않을까 걱정했는데 남편의 의외의 행동에 속으로 쾌재를 불렀습니다. 그렇게 남편과 이혼을 하고 반년쯤 지났을 무렵입니다. 남편과 저는 처음에 서로를 이어준 지인 한 사람을 제외하곤 큰 접점이 없었기에 남편 소식을 알 길이 없었어요. 궁금하지도 않았고요. 그러다 엊그제 지인이 지나가는 말처럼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 집 지금 작살났다고요. 신우의 남자친구는 결혼식까지 올리고 나서야 자기가 애딸린 이혼남이라는 사실을 밝혔나 봐요. 거기다 갑자기 애를 책임지고 싶다면서 다시 미국으로 들어가겠다고 하더래요. 신우한테는 혼자서 서울에서 잘 지내고 있으라며 애가 좀 크면 돌아오겠다 했다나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게다가 남편에게는 투자한 종목이 폐지가 되었다면서 유감이라고 했답니다. 저랑 살 때도 이미 저 몰래 시부모님 돈까지 빌려서 투자를 했었나 봐요. 그게 자그만치 오천만 원인데 신우 남자친구가 투자는 원래 본인 책임이라며 한 발 빼더랍니다. 그런 남편과 시댁의 일들을 듣고 있으니 제가 그 진흙탕에서 먼저 빠져나온 게 신의 한 수였다는 게 절실히 느껴졌습니다. 다행히 저는 이혼 후에 더 일이 잘 풀리고 있어요. 시간적, 공간적 자유가 주어지니 일도 더 많이 할 수 있고 사람들도 더 많이 저를 인정해 주더라고요. 지금은 이혼 후 느낀 감정을 토대로 사진을 찍고 사진집으로 출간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웃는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